어제 우리가 살펴본 말씀에서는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고 있지만 소아시아 성도들이 항상 그것을 생각하고, 생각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 자신이 죽은 후에도 그 당시의 성도들뿐만 아니라 후대의 모든 성도들이 필요할 때마다 그 교훈을 읽고 생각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십육 절부터는 그리스도의 신적인 권능과 재림, 그것이 반드시 있을 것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예로 베드로가 직접 변화산에서 그것을 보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더 확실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그것을 증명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재림이 확실한 것은 사도들의 책이, 체험이 있었기 때문이고 또 예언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어제 살펴봤습니다. 사도들의 체험이든지 구약의 예언이든지 둘 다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 중심에 자리 잡고 있을 때에 이 땅에, 이 땅에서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에 합당한 그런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사도 베드로는 거짓 교사들이 나타날 것을 예고했습니다. 그들은 이단을 몰래 들어와서 도덕적으로 극도로 타락하면서 탐심을 채우고 성도들을 미혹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역사적인 사실을 들면서 그들의 심판을 예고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서 거짓 선생을 경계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거짓 선생은 항상 존재하기 때문에 경계해야 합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전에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거짓 예언자들이 일어날 것과 같이 일어난 것과 같이 여러분 가운데서도 거짓 교사들이 나타날 것입니다. 그들은 파멸로 몰고 갈 이단을 몰래 끌어들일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기들을 값주고 사신 주님을 부인하고 자기들이 받을 파멸을 재촉할 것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경계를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구약에서는 거짓 선지자들이 있었습니다. 그와 같이 그 당시에는 거짓 선생들이 나타날 것을 예고했습니다. 그들 거짓 선생들은 이단을 몰래 끌어, 끌어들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에게는 육적으로나 영적으로 그런 모든 일들은 큰 어려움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주로 그리스도를 부인했습니다. 그리고 성적으로 도덕적으로 극도로 타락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자신들의 탐욕을 채우기 위해서 성도들을 이제 미혹해가지고 재물을 갈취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거짓 교사와 이단은 항상 존재합니다. 오늘날도 역시 존재합니다. 초대교회사를 살펴보면 거의 이단과의 싸움의 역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거짓 교사와 이단의 출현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이 삼위일체 같은 그런 교리가 정립되는 기회로 삼으셨습니다. 중세로 들어와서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로마 카톨릭으로 인해서 구원론이나 교회론과 같은 교리들이 좀 더 구체적으로 정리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단의 흐름은 세월이 지나도 여전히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오늘날에 와서는 구원파나 신천지 이런 이단들은 초대교회의 영지주의와 그 뿌리가 같습니다. 그리고 여호와 증인은 삼위일체에 있어서 단신론과 같이 예수님의 신성을 부정합니다. 그리고 몰몬교는 초대교회 삼위일체 중에서 다신론, 그, 어, 거기에 어, 뿌리를 같이 하고요. 또 지방교회는 삼위일체 중에서 양태론에 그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단이나 거짓 교사들은 항상 존재하면서 신자들을 미혹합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올바로 배워야 하고 또 교리 공부가 필요합니다. 거짓 선생이나 이단들은 영적인 문제입니다. 그 미혹의 영은 누구에게나 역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 진리 위에 굳게 서 있지 않으면 우리도 쉽게 어, 미혹의 영에 빠져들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겠습니다. 그래서 늘 하나님의 말씀, 그것이 우리 가운데 삶의 지침이 될 수 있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둘째로 거짓 선생으로 인하여서 진리의 길이 비방받기 때문에 경계를 해야 합니다. 이 절 말씀입니다. 많은 사람이 그들을 본받아서 방탕하게 될 것이니 그들 때문에 진리의 길이 비방을 받게 될 것입니다. 기독교를 일컬어, 일컬어서 주의 도 또는 구원의 도로 불렸습니다.
어, 예수께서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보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거짓 선생과 이단으로 인해서 우리 주님이 비방거리가 되었다는 말도 이와 같습니다. 결국 거짓 선생이나 또 이단 때문에 우리 주님의 영광이 가려지고 비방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는 것들은 그, 이런, 이렇게 되는 것은 그들의 방탕함을 본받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방탕함이라는 말은 호색, 음탄, 음탕 이런 것들을 이제 번역한 것이로 이런 것들로 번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억제할 수 없는 그런 육욕이나 무절제, 특히 음란한 성적인 행위, 변태적인 성욕 이런 것들을 가리키는 것이죠. 이런 것은 그 당시 이방 종교의 특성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도 이단들의 특성은 이런 부분들이 많이 있죠. 대부분의 이단들은 성적인 방종이 많습니다. 그래서 성범죄로 인해서 지금도 세상 그 재-, 정부로부터 재판을 받는 그런 모습도 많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또한 항상 또 돈의 문제가 있습니다. 그 많은 사람들에게 이, 어, 헌금을 강요해가지고 그것을 받아서 자기의 이 이단 교주의 그런, 어, 이 탐욕을 채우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로 인해서 오늘날 주님의 몸된 교회가 오히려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교회에서도 역시 동성애와 같은 그런 비정상적인 성관계까지도 오늘날 교회가 인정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거짓 선생이 이미 침투했다는 증거입니다. 서구의 많은 교회들은 이미 혼전 성관계까지도 인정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우리는 진리의 길이 비방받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성도의 삶은 거룩이 생명입니다. 우리가 진리이신 주님을 따른다고 하면서 탐욕이나 도덕적인 타락에 빠지고, 빠져 있다면 그로 인해서 우리 주님의 이름이 조롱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타락과 방종으로 인해서 또다시 거짓 선생이나 이단이 틈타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명심을 해야겠습니다. 그러므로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여서 그 말씀을 묵상하고 또 우리의 삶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에 우리 스스로의 삶을 잘 분별하면서 살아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거짓 선생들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기 때문에 경계를 해야 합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특히 더러운 정욕에 빠져서 육체를 따라 사는 자들과 권위를 멸시하는 자들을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그들은 담대하고 거만해서 겁도 없이 하늘에 있는 영광스러운 존재를, 존재들을 모욕합니다.
방금 십 절만 읽었지만 삼 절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어, 이, 이들을 심판하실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고, 또 사 절부터 육 절까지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을 세 가지 예를 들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 구 절, 구 절에서도 역시 구 절과 십 절을 이어서 이렇게 이 심판하실 것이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죠. 사 절부터 육 절까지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을 세 가지 예로 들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천사들을 하나님께서 용서하지 않으셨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예로는 노아 홍수의 심판과 세 번째로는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의로운 자들은 칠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에서는 의로운 자들은 심판에서 구원을 받지만 또 불의한 자들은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를 빙자해가지고 범죄하기를 즐기는 자가 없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용서를 악용해서 방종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단 중에도 이런 종류의 이단이 많이 있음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심과 동시에 공의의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명심을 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이런 세상 가운데 살고 있는 우리 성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 오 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또 옛 세계를 아까워하지 아니하시고 경건하지 않은 자들의 세계를 홍수로 덮으셨습니다. 그때 그는 정의를 부르짖던 사람인 노아와 그 가족 일곱 사람만을 남겨두셨습니다. 이런 방종의 시대에 우리는 노아의 가족과 같이 살아야 합니다. 모두가 육체의 욕정을 따라서 방탕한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 성도들은 정의를 부르짖으면서 살아야 하겠습니다. 정의를 부르짖는 사람들은 이 세상 사람들의 모습을 본받지 않습니다. 거룩한 삶을 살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타락한 세상에서 말로만 정의를 부르짖는 것이 아니라 삶 전체로 정의를 외쳐야 합니다. 우리의 거룩한 삶은 그들에게 도전이 되고 그들에 있어서 부끄러움을 깨닫게 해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정의로운 삶, 또 우리의 거룩한 삶은 그들에게 정죄거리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또다시 우리를 핍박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방탕한 사-, 세계를 살아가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 정의를 부르짖어야 되고 정의로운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거짓 예언자들 또 거짓 교사들을 왜 경계해야 한다고 했습니까? 거짓 선생은 항상 존재하기 때문이라고 했고, 또 거짓 선생은 그것으로 인해서, 거짓 선생으로 인해서 진리, 진리의 길이 비방을 받기 때문에 경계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거짓 선생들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기 때문에 경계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오늘도 진리를 따라 살면서 어, 참 어두워가는 이 세상에서 말로 또 삶으로 정의를 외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